안녕하세요, 우먼카 이정민 과장입니다. 자, 요번에 시작한 머슬카 시리즈 첫 번째 차량 카마로 차량이었죠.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 머스탱 차량입니다. 바로 가시죠. 범퍼는 순정이에요. 저번에 카마로는 고성능 범퍼로 튜닝되어 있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이 친구는 지금 다 순정이시고요. 양쪽 라이트 보셨을 때 백화현상이나 기스 없이 컨디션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을 때 머스탱만의 그 특유의 마크, 달리고 있는 말, 야생마. 아래쪽으로 보셨을 때 안개등 장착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이 친구가 순정 범퍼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날렵하고 공격적으로 생긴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공기층이 뚫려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신데요. 이쪽 뒤쪽으로 보셨을 때 깜빡이가 들어옵니다. 라이트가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비상 깜빡이나 방향 지시등 켰을 때 라이트가 이쪽에서 들어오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사이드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제일 눈에 띄는 거 휠 사이즈 255에 35, 20인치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세요. 약간 세월이 지났는데 휠의 데미지는 크게 없는 걸로 육안으로 확인이 됩니다. 브렘보 브레이크 순정으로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펜다의 5.0 two-door 스포츠다 보니까 굉장히 이 라인 자체가 정말 잘 빠진 것 같아요. 여러분 보이실까요? 실물로 보신 분들도 있으시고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지금 육안으로 보고 있는데 이 사이드 라인 자체 정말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뒤로 쭉 넘어오셨을 때 이 떨어진 루프 라인, 정말 매끈합니다. 정말 기가 막혀요, 여러분. 오세요, 빨리 후면부 넘어가겠습니다. 뒤쪽 보셨을 때 썬팅 울지 않고 잘 붙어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브레이크 보조등과 테일 램프 백화현상 없이 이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친구는 방향 지시등이 주황색 깜빡이가 아니에요. 딱딱딱 딱딱딱 turn signal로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싱글 머플러 두 발로 딱딱 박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도 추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여러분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앞에 찍었던 카마로와 똑같이 들어가는 입구는 상당히 협소해요. 하지만 물건 놓는 데는 큰 이상은 없을 것 같은 공간을 자랑하는 그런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대망의 5000cc 배기음 한번 들어보시죠. 클릭. 전 차주분께서 가변 배기까지 장착해 놓은 차량입니다. 당연히 구조 변경 승인되어 있고요. 굉장히 배기음 자체가 큼직큼직하고 우렁차고 낮게 깔리는 의미라서 정말 이 남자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배기인 것 같습니다. 한번 살짝 밟아볼게요.
오! 무서워서 못 밟겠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좀 쫄보라서, 네, 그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거나 이거 배기 튜닝까지 들어가져 있는 굉장히 멋스러운 차량이에요. 앞으로 넘어가서 총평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자, 여러분 앞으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데 바람 소리가 살짝 들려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 친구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머스탱 5.0 차량이시고요. 16년식입니다. 자, 사고 이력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운전석 맨 뒤에 휀다, 판금 한 판 들어가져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약 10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유튜브 특가입니다. 2250만 원이시고요. 자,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선점하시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네이버에 우먼카 검색하시면은 약 4만 대 정도 매물 준비되어 있으니 거기서 확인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과장이었습니다.